일단 일본 대 시리아인데 지금 일본이 되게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배당을 보시면 오늘 지금 기준점이 3.5예요. 지금 대부분 경기가 2.5바가 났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좀 못 먹이게 하려고 기준점 높인 것 같거든요, 베트남에서. 그래가지고 사실상 이 경기는 2.5 줬으면 무조건 오버를 갔는데 배당도 그렇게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사실 이 경기는 마이너스 접근해야 된다. 1 마이너스 보고요. 진짜 어느 보면은 굳이 일본 3골 정도 박아주면 될 것 같은데 어느바는 매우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경기는 패스할게요. 굳이 가면 솔직히 오버긴 해요. 그다음 한국인데 대한민국이 지금 골 넣으면 좀 잠그려고 하는 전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0대2 상황이다. 그럼 얘네 한국이 잠궈버립니다. 잠궈버리면 오너바 사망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기준점 2.5 줬죠. 이 기준점과 배당에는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저는 이 경기 굳이 보자면 한국 마인인데 어느바도 보면 오버긴 해요. 저는 이 경기 오늘 조합이 안 나올 겁니다. 자, 그다음 신한대 삼성인데 배당 차이가 얼마 안 나죠? 저는 처음에 삼성 승을 봤는데 지금 신한은행이 오늘 홈경기가 되게 중요한 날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오늘 좀 전력 보강을 해서 좀 제대로 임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삼성은 오늘 좀 뭔가 살살하면서 부상을 좀 <clears throat> 안 당하면서 경기를 이끌려고 할 것 같고요. 원오바는 사실 맞대결 경기에선 이 신한이랑 삼성만 만나면 거의 오버긴 했어요. 근데 신한이 득점을 못할 땐 뒤지지 못하더라고. 그리고 보시면은 현대도 1조밖에 안 줬죠. 이건 사실 베트남도 역배를 본다는 얘기거든요. 저는 이 경기 처음에 삼성 승을 가져갔지만 배당과 이런 흐름을 봤을 땐 그래도 신한 풀의 역배를 가야 되지 않겠느냐. 예, 그렇게 봅니다. 그리고 뭐 아침 새벽에 아침.